사진 한 장과 목소리뿐인 듣는 유튜브 채널 바퀴달린 철학자입니다. 오늘은 중년의 우울증이라는 화두에서 조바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사람으로 처음 이 세상에 와서 어리둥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보내며 방황을 하고 세상과 사람을 공부하며 살아가다 보면 이르면 사십 대 혹은 오십 대나 육십 대 정도의 나이가 차면서 조금씩 알게 됩니다. 사람의 일에는 긴 시간이 든다는 걸 말이죠. 그런데 인생의 중앙선에 닿아서야 겨우 알게 되는 그 깨달음이 오히려 조바심을 부추깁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투자할 시간보다 남은 시간이 더 적다는 것을 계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무언가를 함부로 시작할 수도 없고 함부로 끝내서도 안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인생의 절반을 넘어선 중년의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가장 깊은 함정이자 늪이죠. 이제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무언가를 이루는 데는 많은 시간이 든다는 걸 알았지만 이제 남은 시간은 별로 없으니까요. 삶의 허무라는 걸 다르게 표현해 보자면 욕심껏 사라지지 않는 인생이 주는 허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열심히 살았는데 이것밖에 못 가졌고 최선을 다했는데 이것밖에 이루지 못했다. 그래서 우리는 당대의 모든 것을 가졌던 한 왕의 고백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구약성서의 전도서를 쓴 이 왕은 그 시대의 모든 진귀한 것을 소유하고 본인의 지혜로 스스로가 원했던 모든 것을 이룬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고백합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에 무슨 유익이 있는가? 한 세대가 가고 또 다른 세대가 오지만 세상은 언제나 그대로이고 땅은 영원하다. 인간은 모든 것을 가지고 싶어하고 모든 것을 이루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그걸 해낸 사람의 고백 속에는 이상한 점들이 많습니다. 다 소유했지만 늘 빈자리가 있었고 다 이루었지만 만족할 수 없었다는 고백. 삶의 허무는 나의 삶이 칠십이나 팔십에서 끝난다는 가정하에 시작됩니다. 우리의 우울과 허탈감은 영원에 기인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삶이라면 굳이 고민하지 않아도 될 일들이지만 정해진 시간 속에 갇혀있는 우리 인생들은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원하는 걸 다 가져야 하고 뜻한 바를 다 이루어야 하기 때문이지요. 인간의 욕망은 대부분 소유와 성취에 있습니다. 이상하죠? 원하는 걸 가지면 기분이 좋고 뜻한 바를 이루면 기뻐하는 것이 사람이긴 합니다만 이상하게도 소유와 성취는 사람을 더욱 목마르게 합니다. 하나의 소유와 하나의 성취는 늘 다음 것을 욕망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쳇바퀴를 수백 번, 수천 번 돌고 난 후에야 깨닫습니다. 가진다는 것과 이룬다는 것이 행복과는 크게 관계가 없다는 걸 말이죠.
내가 아무리 최신 폰을 주무르다가 죽어도 내가 죽고 난 후에 나오는 폰이 더 좋은 폰일 테고, 내가 아무리 근사한 걸 이루더라도 내가 이루어 놓은 것은 인간 역사의 기나긴 과업들 중에서 하나의 계단에 불과할 뿐일 겁니다. 이쯤 되면 소유와 성취에 집착했던 인생들이 허무와 허탈감에 빠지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소유와 성취만을 쫓는 사람에게 백 년이라는 세월은 모래알 하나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되는 시간입니다. 이쯤에서 전도서 속의 왕이 이야기합니다. 매일의 수고를 통해 얻는 맛있는 한 끼의 식사와 그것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나누는 것, 사랑하는 사람을 꼭 껴안고 잠드는 매일의 밤, 조각난 초콜릿 같은 그 모든 작은 행복들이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작은 선물들이고 그것에 행복이 있다고 말이죠. 우리가 행복을 느끼고 그 행복을 쌓아가는 매 순간이 가득 모여있는 하루와 그 하루들이 모인 삼백육십오 일로 가득 찬 일 년. 그렇게 행복한 마음과 행복한 기억으로 채워지는 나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렇게 매일의 행복으로 가득한 백 년이라면 우리에게 꽤 길고 훌륭하고 아름다운 세월이 아닐까 하는 생각. 쫓기지 마십시오. 어차피 우리는 다 이룰 수 없습니다. 쫓기지 마십시오. 어차피 우리는 다 가질 수도 없습니다. 악착같이 가져봐야 더 좋은 건 내가 죽고 난 후에 나옵니다.
안 되는 일을 되게 하려고 자신을 몰아붙여가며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풍경은 인간의 삶이라는 짧고 작은 액자 속에 담기에는 별로 좋은 그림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억지를 써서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이미 자연과 삶이 증명합니다. 자연스러움 속에서 자연스럽게 걷고 자연스러운 때에 자연스레 다가오는 성취를 맛보는 것, 그것이 삶이고 가장 평화로운 삶, 행복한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 쓰지 못한 페이지를 남겨두고 가야 한다면 그 페이지를 마무리하는 것은 남은 사람들에게 맡기면 됩니다. 그저 시간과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꿈꾸기를 멈추지 않는 것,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 그리고 그 일을 해보려고 용기 있게 첫 발을 떼는 것. 주어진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 한 방울의 최선을 삶에 뿌리고 가는 인생. 주어진 시간만큼의 최선을 실천하다가 떠나는 삶. 그게 멋지지 않을까요? 소유나 성취는 죽음과 함께 끝나지만 행복의 기억, 행복한 마음, 행복을 담은 심장은 죽음 너머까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근거 없는 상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굳이 조바심이라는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고 시간에 쫓기며 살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